안녕하세요. 헨리마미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아이들 2세부터 한 4세까지 편안하게 그리고 또 재미있게 읽을 수 있으면서도 교육적인 그런 책들을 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그 시리즈로 제가 또 한 권 소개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바로 How do you feel? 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 많이 보셨죠? 그 앤서니 브라운의 책으로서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 사실 저는 처음에 애들 영어 그림책 접하게 할 때 왜 다들 그렇게 앤서니 브라운, 앤서니 브라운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 모 윌리엄스라든지 뭐 이런 책들을 보면 그림도 되게 눈에 띄고 되게 막 그 유아한테도 눈에 띄지만 어른들이 봐도 저거 재밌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주는데, 앤서니 브라운 그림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엄청 귀여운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만화책으로 막 이렇게 캐리커처가 된 느낌도 아니고 막 좀 정물 느낌도 아니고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림의 정체성이 약간 모호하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는데, 제가 이거를 책을 조사를 해보니까 그림에 대한 정체성이 모호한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차분하게 제 설명을 좀 들어보시면서 이 그림책을 저처럼 처음에 관심이 없으셨다가 재발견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때 우연히 또 옷이랑 책 커버도 색깔이 잘 맞는데요. 자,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2세에서 4세 아이들이 그림책을 볼 때 단지 영어만 가지고 교육적 효과를 내는 것보다는 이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발달적으로 엄청 많이 발달을 하고 성장을 할 때이기 때문에 그때 다양한 쪽에서 자극을 줄 수 있는 책을 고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때는 정서 발달, 그리고 자기가 이런 다양한 감정을 느끼면서 이것을 표현하는 사회성 발달, 그리고 감수성 발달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때 아이들이 언어적인 자극이 충분히 들어가지 않으면 어떤 게 생기냐면 기분이 나빠. 근데 나쁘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이것을 표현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엄마들이 이해할 수 없는 <laughs> 행동을 아이들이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사실 이 시기에는 한국어 책이든 영어 책이든 자신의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책들을 좀 골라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요. 그래서 뭐 감정에 관한 책들, 뭐 EQ의 천재들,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제목이라도 좀 보여주면서 엄마들이 아, 이런 감정은 이렇게 표현해 라는 다양한 형용사들을 많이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정말 딱 맞는 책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감정의 형용사들이 아주 명료한 그림으로 나와 있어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설명 없이도 아, 저 그림은 요런 느낌이구나, 이 마음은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라고 해서 자기의 어떤 감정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연결이 되는 책이에요. 먼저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왜 권하냐면 다양한 감정 형용사를 아이들에게 직관적인 그림으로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다양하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아이들이 배우면서 감수성과 또 정서가 발달될 수 있다는 점, 이 두 점 때문에 이 책을 강력하게 2세와 4세 사이에 꼭 읽어주셨으면 하는 책으로 권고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책의 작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작가 그림을 보면은 굉장히 만화 캐리커처도 아니고 그렇다고 정물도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사실적인 것 같으면서도 몽환적인 그런 느낌의 그림들인데요. 그쵸? 예. 그래서 요 작가의 그런 백그라운드를 제가 좀 이해를 해봤더니 이해가 되더라고요. 일단 이분이 46년생이세요. 그래서 앤서니 브라운 할아버지신데 이분이 처음에는 이제 영국의 리즈 컬리지에서 이제 그림을 배우기 시작하셨다고 해요. 근데 그렇게 그림을 그리다가 나중에 의학 그림을 그리셨대요. 그러니까 뭐 그 의학 도서에 들어가는 그림들을 아주 이렇게 세밀하게 그리는 작업을 하셨겠죠? 그러면서 그림이 굉장히 조금 세밀화되고 약간 의인화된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 바로 고릴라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아버지랑도 고릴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고릴라 그림도 많이 보고, 그리고 이분이 고릴라의 눈이 굉장히 사람의 모습과 닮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고릴라에 대해서 좀 특별한 애정을 갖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쓰는 책들을 다 보면은 이 고릴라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지금 얘 이름은 윌리이거든요. 근데 이 윌리라는 아이가 뭐 그렇게 체격이 좋은 아이도 아니고 뭔가를 잘하는 애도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어디가 외모가 뛰어나거나 뭐 공부를 잘하거나 그냥 굉장히 평범한 아이예요. 그리고 조금 소심하고 몸도 약하고, 그래서 이런 아이를 자신의 어떤 가장 큰 모티브로 많이 삼았어요. 그래서 이 윌리가 등장하는 책 시리즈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그 부분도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앤서니 브라운이라는 사람은 단지 아이들 그림의 삽화로서 시작을 한 부분이 아니라 의학적인 부분에서도 그림을 그리셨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린 시절의 추억과 고릴라에 대한 애정을 담아서 이런 약간 정물적인 느낌의 그림도 많이 그리게 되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분의 책은 그림이 거의 한 70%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과 이 책을 어떻게 연결해서 같이 아이들과 보면 좋을지 저랑 같이 한번 책을 살펴보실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책의 특징을 저와 같이 책을 보시면서 같이 보고 또 읽어줄 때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서 읽어주면 좋을지 보도록 할게요. 자, 제목은 How do you feel? 오늘 기분이 어때? 라는 제목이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오늘 너 기분 어때? 라고 물어보실 때 How do you feel today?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같이 표지부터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보시면서 물어보는 거죠. 오, 얘는 오늘 기분이 어때 보여? 요렇게 웃고 있네. He's smiling. He's smiling. 오늘 행복해 보인다. He seems happy. He seems happy. 하면서 같이 들어가 보는 거죠. 와, 여기 보이시죠? 지금 제 책에서 뱀이 나오는 듯한 상상력이 지금 아이가 막 펼쳐지는 모습입니다. 앤서니 브라운이 그림책과 아이들이 만났을 때 어떤 그런 변화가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함축적인 그림이 아닌가 싶어요. 자, 책을 넘겨볼게요. How do youfeel? 여기서는 조금 뭔가 아이가 안 행복해 보이죠? So he seems unhappy. 그죠? 안 행복해 보여요. 넘어가 볼게요. 자, 물어봅니다. 뭔가 궁금해하는 표정, 얼굴도 오 이렇게 하면서 물어보고 있어요. How do you feel? 그럼 아이한테 물어봐 주세요. 똑같이. How do you feel? 근데 아이가 대답 못할 수 있죠. 그러면 Are you happy? Are you sad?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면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책이 흑백으로 바뀌었어요. 자, 어때요? 흑백으로 바뀌고 하품하고 있고요. 여기 장난감들이 많긴 하지만 어때요? 장난감과 많이 떨어져 있죠. 그래서 이 장난감에도 관심이 없고 뭔가 졸리고 따분한 표정이에요. Well, sometimes I feel bored. 나는 어떨 때는 굉장히 지루해, 심심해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어? 여기서는 이렇게 공간이 넓은데 얘가 이렇게 조그맣게 가 있어요. 그리고 그림자가 이렇게 혼자서 딱 있네요. 그리고 아이 표정이 안 행복해 보여요. He seems not happy. 어때요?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말하나요? And sometimes I feel, 어때요? I feel lonely. 여러분, 폰트에 주목해 주세요. 여기는 폰트가 크죠? 여기는 폰트가 작아요. 아이도 덩달아 작아요. 이럴 때는 목소리를 lonely 하고 작게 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와, he's jumping. 지금 막 뛰고 있네요. 그리고 he's smiling. 웃고 있어요. Sometimes I feel very happy. 그리고 굉장히 행복할 때 나오는 색깔, 노란색이 배경으로 나왔어요.
비가 뚝뚝뚝뚝 떨어져요. 파랑색이네요. 영어에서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우울해 할 때는 I feel blue 라고 말을 합니다. 마찬가지죠? Sometimes I feel sad 라고 말을 했네요. 아이들한테 파랑색이란 색상이 우울함을 나타내는 색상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줄 수 있습니다. 자, 까만색에 빨강색. 여러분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I feel angry. 그림 그렸는데요. 벽에다 그렸네. 그리고 어때요? 뒤로 뭔가를 숨기고 있어요. 펜을. 그리고 밑에 이렇게 펜들이 떨어져 있어요. 어떤 표정일까요? Sometimes I feel guilty. 여러분, guilty는 죄책감을 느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니까요. The most dangerous pop-up ever. 팝업 책인데 아주 위험하대요. 어때요? 그러면 우리가 위험한 책이다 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어때요? 궁금하죠? Sometimes I feel curious. 그리고 딱 열어봤더니 뭔가 뽕 튀어나왔어요. 어때요? But then sometimes I'm surprised. 놀랬어. 그리고 보니까 뭔가 굉장히 만족스럽고 하늘을 타고 줄타기를 하는데 눈을 감고 가고 있어요. I feel confident. 나 오늘 굉장히 자신감 뿜뿜. 그 다음 뭐라 그래요? But I can also feel shy. 어때요? shy 하다니까 내가 여기서 사라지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여러 사람들 앞에서. 주목하세요. shy가 어떻게 지금 보이나요? 글씨가 작아졌죠. I can feel a bit worried. 아, 뭔가 걱정이 되네. 그리고 지금은 뭐예요? 아주 신났네요. 그죠? But more often, I feel really silly. 그리고 바나나를 앞에 두고 지금 군침을 삼키고 있는 모습. Sometimes I feel very hungry. And 다 먹고 나서 바나나가 엄청 커 보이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윌리의 표정도 이렇게 바뀌고요. 몸도 더 커진 느낌이에요. 밥 먹기 전보다. 그러니까 어때요? Sometimes very full. 이렇게 만족스러운 정서가 나올 때는 노란색이 나오네요. Right now I feel a little sleepy. 조금 졸려요. 넌 오늘 기분이 어때? How do you feel? 여기가 바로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아이들이 여기에 나온 형용사를 한 번에 못 익혀요. 당연하죠. 그리고 우리가 책 읽는 아이들 중에서는 이 책에 나오는 형용사들을 아직 다 모르는 아이들, 아예 말도 시작하지 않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How do you feel 하면서 오늘 기분이 어떤 것 같은지 대충 자기가 원하는 그런 기분을 손가락으로 가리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활동이 되고요. 우리 애가 조금 컸다. 그래서 나는 이 책을 좀 형용사 위주로, 언어 위주로 보여주고 싶다. 그런 분들은 How does he feel? 얘 기분 어때? He feels bored. 얘는 기분이 지루해요.
How does he feel? 얘는 기분 어때? He feels happy. 이런 식으로 앞에 나왔던 것을 퀴즈처럼 같이 해보셔도 활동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더 재밌는 책으로 만나겠습니다. Bye!